이번에
음식이 안 보이는데?
야, 여기 있다. 가져.
야, 너! 너!
내 이름은 감딸기.
5장이나 들어있을 줄은 몰랐다.
그러게.
오, 귀엽다. 어쨌든 바쿠고임.
어.
헐, 귀엽다. 에? 미도리야다. 얘네 둘밖에 없어?
얘네 둘밖에 없는 거래.
아, 그래.
어, 그래서 내가 반이야. 2분의 1.
오, 이거 예뻐, 이거 예뻐. 이것도 갖고 싶었어. 어, 잠깐만.
어, 귀엽네.
얘 비중이 높은데?
근데 그거 귀엽다.
어, 이것도 예쁜데?
과연 이제 하나,
아, 바쿠고는, 바쿠고는 왜 혼자 있는 게 없어?
다 둘. 과연 여기 준수가 몇 장 있을지.
준수 하이라이트 카드 같은 거 나오면 그냥 바로 병찬이랑 바꿔.
어? 왔다.
자, 다 하고 먹자.
그러자, 그러자. <laughs> 너무 깔아놨어, 지금.
어, 준수다.
헉! 준수다!
야, 니 준수. 어, 신우.
오.
신우 너무 좋아. 어, 귀여워.
어? 헐, 귀여운 기상어다. 감독님 나올 때 조용해지는 거 뭐야?
어, 이거 또 나왔다. 너 가져.
어, 우와, 뭐야? 오, 좋아.
얘가 좋다니까.
아니, 걔가 왜 좋은데, 진짜. 존나 옆에서 그 얘기밖에 안 하더만. 준수야, 너도 영중이한테 시비 좀 걸지 마. 이 말밖에 안 하더만.
얼마나 바람직해. 시비 걸지 말라고도 하고. <laughs>
아니, 영중이가 맨날 시비 걸었다고.
어, 야.
어, 준수다, 준수다.
<laughs> 어, 야, 재석이다.
어, 재석이다. 어, 재석이 필요해?
재석이? 또 가져?
오케이, 오케이.
나 이렇게만 가지면 필요하다니까?
나이스, 나이스. 최정수 좋아?
어. 아, 귀여워.
어, 나왔다.
아, 완전 귀엽다. 둘이 좋아. 아주.
그러게.
신우 나오고. 어, 진짜네?
아, 이거 너무 귀여워.
<laughs> 아니, 여기선 신우고 여기서는 상현이냐고. 어, 야, 준수다.
어, 준수야, 준수야. 아, 근데 이거 진짜 개 귀여운데?
아, 좋아.
이거 한 개 더 안 나오나?
어, 어, 너무 귀여운데?
와, 뭐야, 와. 너 왜 내가 갖고 싶었던 거 다 나오냐? 오, 씨.
야, 어, 여기 있다. 가져.
야, 너! 너!
어, 오.
어, 와, 씨.
어, 아, 이거 너무 귀엽은데?
헉, 귀엽다.
괜찮은데?
야, 넌 좋은 카드 왜 이렇게 잘 나오냐?
병찬이. 어, 야.
어, 나 근데 그거 있어.
그럼 내가 가져야지.
응. 뭐야?
<laughs> 필요해? <laughs> 어, 버섯이다.
아, 너무 웃겨. 와, 씨.
있어?
아, 언니 없어?
아, 자.
야, 너 예쁜 카드 왜 이렇게 나와?
이제 드디어. 오, 좋아.
야, 너 잘 나온다. 마지막.
거의 결국 휘성이는 없고.
그렇네.
휘성이를 원했지만 기상우다.
와, 개멋있다. 아, 희찬이.
희찬이.
<laughs> 와, 나 이거 너무 좋아. 너무 귀여워. 저 녀석 대체 뭐가 문제야?
내 얘 너무 마음에 들어. 아주 깜찍해.
그거 진짜 너무 귀여워. 아, 너무 부러워. 배 아파, 배 아프다. 음식이 안 보이는데? 예, 모두, 모두. <laughs> 뭐야, 뭐야.
이거 빠질까봐 이거 잡고 있는 거야.
먹자, 먹자.
이제 그래도 빠지는 거야.
나 어떤 사람 빠뜨린 사진 봤잖아.
어, 나도 그거.
너무 무서워, 끔찍해, 진짜.
음.
괜찮은데?
음.
아, 근데 이거 안 매운맛 시켰으면은 큰일 날 뻔했다.
매운맛이야?
응.
<laughs> 보통 맛 얼마나 안 매운 거야?
그러니까 매운맛 시키길 잘했다.
아, 떨어졌다.
어, 떨어졌다.
<laughs> 아쉽다.
いらっしゃい。ああ、これは。今度は何だ？何の音だ？あの男は一体何をしている？
お前に似てねえか。ああ、似てねえよ。